갈라디아서는 바울이 쓴 서신서 중에 분노의 편지라고 불립니다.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가르쳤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유대주의자들이 전한 다른 복음을 듣고 그 다른 복음을 따르는 자들이 생겼다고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분노하며 갈라디아서를 쓰게 됩니다. 갈라디아서는 다른 바울 서신들과는 조금 다른 특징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감사와 칭찬의 표현이 없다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십일 절에서 십육 절의 내용은 지금까지 사도 바울이 앞서 말했던 내용들을 정리하면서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기억해야 할 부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큰 글자로 쓴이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것은 편지를 마무리하면서 편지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을 강조하기 위해 바울이 사용하는 표현 방식입니다. 갈라디아 교회 안에서 육체의 모양을 내려 하는 자들, 즉 겉모습만 꾸미기 좋아했던 자들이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할례를 강요한 이유는 당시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던 유대인들에게 자신들이 그리스도인들에게 할례를 받게 했다고 자랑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즉 자신들은 유대인의 율법을 실제로 지키지는 않지만 할례를 통해 유대인들처럼 율법을 따르고 있다는 것을 증명하면서 동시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음으로 인해 받는 박해를 본인들만 피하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진짜 말하고 싶었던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사도 바울은 십사 절에서 우리가 자랑할 것은 겉모습이 아니고 우리가 가진 여러 가지 것들 중에 어느 하나가 아니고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제 바울은 현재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이 더 이상 자신에게 중요하지 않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세상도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자신을 억압하거나 통제할 수 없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실 할례를 받고 안 받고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새로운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에서 나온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이 열매들을 맺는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당시 모습으로 말하자면 하나님의 백성이었던 구약의 이스라엘, 유대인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참 그리스도인으로 바뀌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겉모습의 어떠한 변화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시고 새롭게 되는 것이 더욱 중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에서 예수님은 유대인인 니고데모에게 말씀하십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거듭난다는 말은 위로부터 태어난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것은 새로운 탄생이며 마음의 변화, 곧 영적 변화를 말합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면 이전에 우리가 어떤 모습이었다 할지라도 새롭게 되는 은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시며 살게 될 때 우리는 거듭나서 하나님의 참 백성이 되고 인생의 어떠한 어려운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참 사랑과 참 평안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오늘 함께 나눌 질문입니다. 첫 번째, 이천이십일 년을 돌아보며 감사했던 일 세 가지를 랑원들과 함께 나눠봅시다. 두 번째, 오늘날 세상이 그리스도인에게 강요하는 할례와 같은 것은 무엇일까요? 세 번째, 나는 평소에 어떤 자랑들을 하며 살고 있나요? 네 번째, 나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무엇인가요? 다섯 번째, 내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해 보세요.